경상남도 농업기술원 청년농업대학에서 10일과 11일 양일간 진행된 AI 활용 사업계획서 작성 특강이 뜨거운 관심 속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 이번 특강은 청년 농업인들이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되었으며, 특히 생성형 AI를 활용한 맞춤형 사업계획서 작성법에 초점을 맞췄다. 이 교육을 통해 참여자들은 AI를 활용한 최신 기술과 방법론을 학습하며 사업계획서 작성에 대한 실전 스킬을 쌓는 시간을 가졌다. 강의를 맡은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 최병석 대표는 AI와 경영학 박사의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강의 내용을 풀어내며 실제 비즈니스에 적용할 수 있는 유용한 팁을 제공했다. AI, 특히 생성형 AI는 다양한 산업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고 있으며 사업계획서 작성 분야에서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전통적으로 사업계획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을 요하는 작업으로 논리적인 사고와 구체적인 데이터 분석이 필수적이다. 그러나 생성형 AI의 등장으로 이러한 작업이 더 간단하고 효율적으로 변모했다. AI는 사용자의 요구에 맞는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자료를 생성해주며 사업 아이디어의 배경, 문제 인식, 해결책 제시 등 다양한 요소를 쉽게 구조화할 수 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청년농업대학의 특강에서는 AI를 활용한 맞춤형 사업계획서 작성법을 소개하며 참가자들이 이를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두었다. 이러한 AI 기반 도구들은 농업 분야에서도 청년 창업자들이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사업계획을 준비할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자원이 되고 있다. 이번 교육은 5회에 걸쳐 진행하는 과정 중 AI 활용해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과정으로 10일과 11일 양일에 걸쳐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미래농업교육관 2층 정보화 교육장에서 진행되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의 초청으로 AI 전문교육기관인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의 최병석 대표, 경영학 박사가 강의를 맡아 총 8시간 동안 AI를 활용한 사업계획서 작성의 구체적인 실무 과정을 다루었다. 이 강의는 청년농업대학의 교육생들을 대상으로 하여 실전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AI 기반의 맞춤형 사업계획서 작성법을 학습하는 기회로 제공되었다. 강의는 AI를 활용한 사업계획서 작성법을 심도 있게 다루었으며, 특히 생성형 AI가 제공하는 프롬프트 세분화 방법을 통해 참여자들이 개별 사업 아이디어를 더욱 구체적으로 정리할 수 있도록 지원했다.
또한 작성된 사업계획서는 다음 교육 일정인 10월 15일에 발표 및 피드백 과정을 거치며 참여자들은 작성한 계획서를 실제 창업 준비 과정에 적용하는 기회를 갖게 된다. 이번 강의의 핵심은 생성형 AI를 활용한 맞춤형 사업계획서 작성법이었다. 참가자들은 AI가 제공하는 프롬프트 기능을 이용해 사업계획서의 다양한 요소를 체계적으로 작성하는 방법을 학습했다. 특히 강의에서는 사업 추진 여건, 문제의 기존 솔루션의 한계 등을 단계적으로 분석하고 각 요소를 AI 프롬프트로 세분화하여 더욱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소개되었다. 세부 프롬프트의 예시로는 사업 추진 배경과 필요성, 고객의 문제인식, 기존 솔루션의 문제점, 나의 아이템이 제안하는 해결책을 5가지 항목으로 나눠 AI에게 구체적인 데이터를 요청하는 방식이 있다. 예를 들어 딸기 체험 키트 판매라는 주제를 선택한 경우 먼저 고객의 문제인식 5가지를 AI가 정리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기존 솔루션들을 제시한 후 그 솔루션들의 한계점을 분석한 다음 참가자 본인의 아이템이 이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정리하는 방식이다. 이러한 맞춤형 프롬프트 설계는 참가자들이 어떤 사업 아이디어라도 효과적으로 계획서에 담을 수 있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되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주최한 이번 AI 활용 사업계획서 작성 강의는 청년 농업인을 대상으로 한 특화된 교육 프로그램이었다. 특히 농업 분야에서 창업을 계획하는 청년들에게 필요한 실질적인 정보와 도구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된 이 과정은 이론적인 교육에 그치지 않고 실무에 적용 가능한 구체적인 기술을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 참여자들은 AI를 이용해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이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사업계획서를 작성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웠다. 이번 강의에서 다룬 내용은 단순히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AI 프롬프트를 활용해 각자의 사업 아이템에 맞는 맞춤형 계획서를 완성하는 데 있었다. 이를 통해 교육생들은 본인들이 계획 중인 농업 관련 비즈니스 아이템을 AI와 협력하여 구체화하고 강의를 통해 작성된 사업계획서는 추후 발표 및 피드백 과정에서 더욱 다듬어질 예정이다. 청년 농업인들은 이 과정을 통해 실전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노하우를 얻었고 향후 창업에 필요한 필수 기술을 습득하게 되었다. 이번 강의는 청년 농업인들에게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었다.
우선 AI 기술을 활용해 사업계획서를 체계적으로 작성하는 능력을 습득한 교육생들은 사업 준비 단계에서 발생하는 시간과 노력의 부담을 크게 덜 수 있게 되었다. 생성형 AI는 사업 아이템의 기획부터 실행계획까지 세밀하게 정리할 수 있는 도구로 이를 통해 청년 농업인들이 효율적이고 경쟁력 있는 사업계획서를 완성할 수 있도록 돕는다. 또한 AI를 통한 문제 해결 방법론을 익힘으로써 다양한 농업 분야에서 창의적인 접근을 시도할 수 있게 되었고, 기존 솔루션의 한계를 극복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이로 인해 청년 농업인들은 더욱 혁신적인 농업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향후 강의를 통해 작성된 사업계획서가 피드백 과정에서 개선된다면 교육생들은 현실적인 사업 환경에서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탄탄한 계획을 수립할 수 있을 것이다. 이를 통해 경남 지역의 농업 창업 활성화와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주최한 이번 AI 활용 사업계획서 작성 강의는 청년 농업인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제공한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교육생들은 AI 기술을 활용해 사업계획서 작성 과정을 실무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익히게 되었고, 이는 향후 창업 준비 과정에서 중요한 자산이 될 것이다. 특히 이번 강의에서는 생성형 AI가 제공하는 맞춤형 프롬프트와 세분화된 계획서 작성 방법론을 통해 어떤 사업 아이디어도 체계적이고 구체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기술을 습득한 점이 주목할 만하다. 강의를 맡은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 최병석 대표는 AI와 경영학적 지식을 결합한 실무 중심의 강의를 통해 교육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교육 후 작성된 사업계획서는 10월 15일 예정된 발표 및 피드백 과정을 거치게 되며 교육생들은 이를 바탕으로 실제 창업 환경에서 성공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완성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이번 교육을 통해 청년 농업인들은 AI 기술을 활용한 창의적인 사업계획 작성 능력을 확보했으며, 향후 농업 분야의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어갈 주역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된다.